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나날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패턴이 조금 나쁘죠. 흐름 자체가 조금 나쁩니다. 왜냐면 지금 거래량이 조금 줄면서 내리고 있거든요. 거래량과 캔들로 따져서 한번 보시면 이거 추가 하락도 가능한 조금 그런 패턴이죠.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만 접근을 한다면 이 찐 바닥을 잡기 위해서는 조금 더 내려가야 한다라는 이러한 계산밖에는 조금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조금 한번 줄여서 보시면요. 이 2차전지 붐이 일어나기 전 요때죠. 이 전 지점까지, 바로 이 지점까지, 요 지점이죠. 이 지점까지 지금 주가가 내려앉은 상태입니다. 여기까지요. 그래서 바닥을 본격적으로 한번 다져간다고 이렇게 보셔도 좀 무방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리튬을 지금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리튬 가격이 포스코홀딩스 주가에 큰 영향을 또 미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어떤 그래프냐면 지금 현재 이 탄산 리튬 가격 스팟 가격 여기가 지금 점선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 막대 있죠. 이 노란 막대 그래프들은 이 탄산 리튬을 만드는데 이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중국 재령 같은 경우에는 이 만드는 가격이 더 비싼 거잖아요. 이 파는 거보다 더 비싸지는 거죠. 그러면 이걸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가 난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중국의 CATL 지금 뭐 리튬 공장이 좀 생산을 중단을 했어요. 계속 이렇게 적자가 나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포스코홀딩스 보면은 이 남미 아르헨티나죠. 남미 아르헨티나 염호 공장을 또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남미 염호 공장에서 만드는 비용이 지금 뭐 다른 데보다 훨씬 가장 쌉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가격 경쟁률이 가장 강하다라는 거잖아요. 다들 뭐 요만큼 요만큼 차이인데, 자, 여기에다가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이 만들면 손실 나는 구간까지 지금 이렇게 오고 또 생산 중단까지 또 나왔기 때문에 이 리튬 가격이 하락하기는 지금 더 어려운 상황이다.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는 거고, 즉 뭐냐면 이 리튬 가격도 이 하락할 수 있는 최하 바닥까지 왔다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 지금 포스코홀딩스 주가 위치가 가장 지금 어려운 위치다. 즉 지금 가장이 저점이다 라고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면 이 수익권까지 쭉 갈 수가 있으니까 가장 고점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충분히 뭐 또 지금 분할로 매수도 가능하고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지금 홀딩 기다리셔야 되는 거죠. 기다리셔야 되고, 근데 여기에서 팁을 하나 드리면요. 내년에 지금 이 IRA 법안에 따라서 이 북미로 들어가는 데는 어디산 이 중국산 리튬을 사용을 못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북미 쪽에 거래되는 리튬이 지금 프리미엄이 붙고 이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고러한 상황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지금 포스코홀딩스 가장 힘든 시기다. 어려운 시기다. 지금만 넘어가면 내년에는 이 재고 손실도 끝나서 이 재무제표도 좀 깨끗해지고 실적도 조금 뒷받침해주면서 이 쭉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안 좋은 기사들이 많지만 이 반대로 좋은 기사들도 많은데요. 지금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수익성이 기대된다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게 뭐냐면 여기 있죠. 이 재고 손실이 지금 감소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기업 특성상, 지금 포스코홀딩스 특성상 이 재고 손실은 지금 1년 이상을 지금 넘어가지는 절대 않습니다. 이번 연도 지금 재고 손실 입을 대로 다 입었고 이 내년 25년도 지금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게 다시 리셋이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재고평가 손실이 지금 내년부터 뭐 적거나 없을 것으로 조금 예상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 이 깨끗한 재무제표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뭐 지금 이 적자가 기록된 재무제표하고 또 이게 플러스가 난 재무제표하고 이 느낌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리튬 가격이 반등을 한다면 지금 국내에서 해외 리튬 생산을 사업을 지금 영위하고 있는 이 포스코홀딩스도 수익이 가장 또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영상 잘 따라오고 계시는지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간단합니다. 가짜를 찾아란데요. 다음 중 2차전지 관련 종목이 아닌 걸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보기 중에 3개는 지금 2차전지 관련 종목이고요. 이 나머지 하나는 아닌데요. 이 맞추시는 분들께만 이 매매 시에 이 수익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 호가창 PDF 파일 이 중요도 상짜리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DF 파일은요, 제 주식 인생에서 엑기스만 뽑아놓은 것이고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매우 간단하고 효율적인 매매 방식인데요. 이 천상계 트레이더들은 이 호가창 하나만 보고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호가창만 보고 여러분들은 둘 중 어떤 게 이 주가 상승할 것 같나요? 당연히 지금 이 매수가 많은 쪽이 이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이 매도 물량이 많은 호가창은 이 매물 벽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고 생각을 하겠지만요. 역설적이게도 실전 투자에서 올라가는 호가창의 대부분은 이 매도 물량이 많은 호가창입니다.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모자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모자이크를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매도 물량 많은 쪽이 20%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이 매수 물량이 많은 것이 오히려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호가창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지 않고 주식을 한다면 절대 수익이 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왜냐면요, 이 사고 파는 과정에서 벌써 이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이 1% 이상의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데 어떻게 제대로 된 수익이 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호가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단타를 칠 때 이 종목들의 차트 흐름은 뭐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호가창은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이 호가창을 활용을 해서 단타를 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까지 이 호가창을 보고 단타를 치신 분들이더라도 앞으로는 이 정확한 호가창 보는 법 알아가셔서 이 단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 호가창 PDF 파일 받아가셔서 읽어보시면요, 지금보다 수익률이 더 올라가실 겁니다.
단타를 하는 분들은 이 차트가 만들어지더라도 이 호가창을 잘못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물려버려요. 그래서 이 호가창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뭐가 따라온다? 이 수익이 같이 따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그냥 보내드리면 너무 싱겁죠. 그래서 아까 첫 번째 간단하게 문제 낸 거 요거 있죠. 요거 맞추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건데요. 지금 이 가짜를 찾아라의 이 문제의 정답을 어디로? 여기 번호로 010-6718-7793 여기로 1번이면 1번, 뭐 2번이면은 2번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 맞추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건데요. 꼭 맞춰 가셔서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정답 다 맞추셨나요? 그럼 이어서 이 포스코홀딩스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리튬 가격이 원래는 바닥이지만요. 원래 더 바닥일 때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시면 지금 바닥을 다지고 다시 리튬 가격이 이렇게 반등을 노리고 있는데 이 리튬 가격이 지금 이렇게 폭락한 것에 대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한창 쭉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요. 수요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 폭락을 한 이유는 지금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 이 전기차 수요가 많이 줄고 뭐 캐즘 현상도 있었고 지금 수요보다 뭡니까? 공급이 더 많아지니까 리튬 가격이 지금 이렇게 폭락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빠르면 내년 1분기, 늦어도 한 2분기에는 지금 공급 과잉 문제가 조금 해소가 되고 이 수요 공급 구도 변화도 조금 이뤄질 것으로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이 뭐냐면 이 전기차 수요가 쭉 감소를 하면서 이 연쇄적으로 지금 리튬 가격까지 이렇게 타격을 입으면서 하락을 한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랑 가까운 중국이죠. 지금 중국의 전기차 판매가 내년에 더욱 증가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 지금 ESS 있죠. 이 저장장치, 에너지 저장장치도 이 높은 증가율을 기록하면서 리튬 배터리 수요는 전년 대비 22% 증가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 이 내년 2분기부터 리튬 가격이 본격적으로 지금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내년 2분기부터는 리튬 가격이 지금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겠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상승이 좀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예상을 중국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지금 국내 2차전지 기업들 자연스럽게 지금 재무 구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깨끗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그리고 뭐 예비 주주분들이라든지 특히 주주분들은 지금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계속 내리기만 하니까 좀 근심과 걱정이 좀 많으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의 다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미 좀 turnaround가 좀 나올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반등이 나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 이런 생각을 뒷받침해 주는 게 뭐냐면 지금 첫 번째로 지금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특정 주체가 계속해서 이 빨간색으로 매수로 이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눈에 보기에도 빨간색이 훨씬 많죠.
특히 뭐 지금 보시면 27만 5,500원 요 구간대에 가장 많이 매집을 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 매수세 많은 구간이 지금 27만 3,000원, 그리고 뭐 26만 6,500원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요러한 캔들 차트가 나왔잖아요. 이 말은 지금 당일 장중에 올랐을 때는 누가 내리고 내렸을 땐 누가 다시 올렸다는 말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캔들이 나오면 이 단기 상승 나올 확률이 조금 높아요. 왜냐? 여기도 지금 가장 최근에 요런 구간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십자 캔들이 나오고 나서 단기 상승을 보여줬고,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면요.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단기 상승, 요런 캔들이 나오면 단기 상승 나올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잘 지켜보셔야 되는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종가보다 위에서 지금 가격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까 보시면은 지금 종가가 얼마입니까? 26만 5,500원이잖아요. 근데 다 위에죠. 지금 다 위에입니다. 26만 6,500원. 여기는 26만 5,500원. 여기도 그런데 지금 이 종가보다 훨씬 더 지금 높은 가격대에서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방으로 간다기보다는 지금 오히려 상방으로 지금 길이 이렇게 더 열려 있습니다. 물론 이게 매물대라고 생각하면 매물대겠지만 이 사람들은 지금 도저히 팔 생각이 없는 거예요. 주가가 쭉 올라가기 전까지는. 가장 저점에서 매집을 했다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봉 추세가 완전히 상방으로 바뀌면 이 단기 추세상 하락 추세는 지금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중장기 그리고 뭐 단기 추세가 모두 하락 추세죠. 그렇죠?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 내리기만 했으니까 하락 추세인 거죠. 그래서 지금이 이 turnaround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냐, 저는 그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 제 핵심 검색식이 담긴 이 주식투자 바이블 전자책을 드디어 완성을 해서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이 무료 나눔해 드리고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채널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 누르셔서 무료로 이 전자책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그동안 썼던 검색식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잘 먹혔던 검색식을 정리한 이 전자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책 내용을 짧게 한번 좀 보여드리면요. 한 6개 정도의 검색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검색식 전부 다 오픈해 드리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못했던 뭐 단타 매매부터 스윙 매매, 그리고 핵심 매매 기법 또한 심도 있게 다뤘으니까요. 꼭 무료로 받아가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 조건 검색식일 것 같은데요. 이 무료로 드리는 이 전자책 PDF 파일에는 여기 마스킹된 부분들 있잖아요. 요게 지금 이 삭제된 원본이 지금 밑에 자세하게 있는 거니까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이 단타를 칠 때 시간대별로 전부 다른 조건 검색식을 써야 된다는 사실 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8시 40분에서 9시에 사용해야 되는 장전 동시호가 검색기 세팅 방법, 그리고 이 9시에서 10시 사이에 수급이 가장 몰리는 시간대에 사용해야 되는 이 시초가 검색기 세팅 방법, 그리고 수급이 조금 죽어있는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이때 사용해야 되는 VI 검색기 세팅 방법, 그리고 또 11시부터 2시까지 봐야 되는 이 눌림목 매매 검색식 세팅 방법, 그리고 2시부터 이 3시 20분 장 마감 전까지 이때 사용해야 되는 이 종가 매매 검색기 세팅 방법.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이 단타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수익 매매 검색기 세팅법까지 이 전자책 안에 자세하게 이렇게 세팅하는 방법 쉽게 풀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윙 매매 이 위주인 분들은 크게 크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많이 계신 것 같아서요. 이 스윙 매매가 주력인 분들을 위한 이 다이아몬드 수식관리자 신호 설정법까지 이 책 한 권으로 주식을 끝낼 수 있게끔 제가 쭉 만들어 놓았으니까요. 뭐 괜히 10만원, 50만원씩 주고 뭐 검증도 안 된 뭐 주식 강의라든지 이런 전자책에 여러분들 돈 절대 쓰지 마시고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 책 전부 무료로 다 받아가셔서 이 책에 담긴 검색식 잘 숙지하신 이후에 이 수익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서두에서 이 구독자 한정 이 무료 나눔 이벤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만큼 이 채널 구독자인 거를 간단하게 한번 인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보시는 영상에 구독 버튼이 안 눌러져 있다 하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 옆에 이 엄지손가락 버튼 있잖아요. 이 좋아요 버튼 요것도 한 번쯤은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번호 여기 있죠. 010-6718-7793 이쪽 번호로 자 어떻게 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이 전자책 PDF 파일, 이거를 지금 자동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기존 구독자건 뭐 신규 구독자건 상관이 없이 지금 당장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영상 멈추시고 이쪽 010-6718-7793 이쪽 번호로 문자 한 통 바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제가 뭐 돈 받는 거 없이 전부 무료 나눔 이렇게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무조건 여기로 문자 한 통이라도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여기 6718-7793 이쪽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이 전자책 PDF 파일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